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시작해볼까요? 침대에서 걸어 나오기만 해도 이미 시작! 어? 계단으로 가요? 텐션도 쭉쭉 올라가네요. <laughs> 적어도 이 친구는 이미 만보 채웠겠네요. 견주님, 화이팅! 음악 들으며 걷는 것도 좋죠. 와, 문워크 신박한데요? 시야도 넓게, 보폭도 넓게. 오, 좋습니다. 틈틈이 하는 제자리 걸음도 기억력 향상에 좋아요. 거창할 필요 없어요. 우리의 일상 속 각자의 방식대로 누구나 할 수 있는 만만한 만보. 캐시워크는 매일 걸으며 건강해지는 모두의 만보를 응원합니다. 만보기의 본보기, 캐시워크.